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.
저희 이렇게 디코하는 거 처음이죠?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
네. 반갑습니다, 선배님.
오늘 합법 뉴걸 소개 날입니다, 여러분. 저번에 말 놨었는데 혹시 말 놔줘도 괜찮아요?
음음. 네.
<laughs> 왜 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 떨어.
<laughs>
싫어요?
아니요. 좋아요.
싫어요? 아, 물론 내가 해도 되나 했는데 안 돼요 할 순 없긴 하지.
아니요. 저 너무 <laughs>
물어보는 게 좀 이상하긴 했어. 저희 방에서는 이제 윤아님 처음이잖아요.
네네. 아. 네. <laughs>
괜찮으시면은 소개 조금만 해주실 수 있나?
아.
한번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?
안녕하세요. 마세카이 막내로 데뷔하게 된 윤아입니다. 데뷔한 지 2달 됐고요.
와, 2달?
게임이랑 소통 그림 하고 있어요. 아.
이제 뭐지? <laughs> 왜 부끄러워해? 귀엽죠, 여러분? 귀엽죠? 뭘 해야 되지? 무슨 말 해야 되지? 제가 선배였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선배로서 뭘 해야 될까?
아.
그러면 혹시 그거 있어요?
아.
시그풍 있어요? 시그풍?
시그풍?
시그니처 풍선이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아, 본인만의 풍선인 거예요.
네.
별풍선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. 본인만의 시그니처 풍선을 또 만들면 쏘는 맛이 있어요. 또 그림을 되게 잘 그리거든요, 윤아가. 본인이 만약에 다음에 시그 그 풍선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 해서.
아.
윤아면은 뭐로 해야 되죠, 여러분? 64? 아, 164.
156 들어가.
1호요 혹시 뜻이 뭔가요?
제 키가 156.
<laughs> 아, 키가 156이에요.
<laughs>
뭐야!
어.
아!
시그풍 리액션 시범 보여주세요.
<laughs>
앞에서 이런 거 시키지 마! <laughs> MBTI가 내가 알기로 INTJ라고.
아. 맞아요, 맞아요.
제가 ISFP거든요. 정반대야 지금.
어, 그러네요.
완전.
<laughs>
INTJ와 ISFP의 만남. 근데
어떡하면
친해 정말.
오히려 반대가 좋은 게 서로 부족한 점을 좀 채워줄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.
이겠죠?
<laughs> 왜 물음표지?
저 F를 잘 자신이 없는데. <laughs> 빵 같은 거는 손에도 대본 적이 없는데.
<laughs> 우리가 그러면은 그거 해봅시다. 선배 아니고 친구라고 생각하고, 윤아야 오늘 있잖아. 아니 오늘 시청자가 나보고 뭐 지각했다고 막 뭐라고 그러는 거야.
음. 음.
나 5분 늦었는데 나 진짜 너무 속상해. 진짜 왜 그러지? 막 이렇게 얘기해. 그러면은 무슨 얘기가 딱 떠올라요?
누가 뭐라 그랬는데?
와!
<laughs>
잘 하는데? 아, 이거 혹시 사회화된 티 뭐 그런 건가?
아유, 아니죠.
<laughs> 진짜로?
'찾아낸다.' 약간 이런 느낌?
헉, 정말?
<laughs>
아, 그치만 내가 지각을 한 건데.
초면인 사람보다 제가 소중히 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.
아! 아니!
대박인데? 내가 생각한 대답은 이런 거 아니었는데.
아, 그래요?
너무 멋있는데 이거?
<laughs>
그러면은 혹시 이제 막 나 오늘 우울해서 케이크 샀어 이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?
저는 케이크가 먼저 궁금하긴 해요.
<laughs>
<laughs> 케이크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지 이제 뭐 고민이 들어줄 수 있지.
마, 달아.
아, 우선 케이크 먼저다?
<laughs> 그쵸. 우선 케이크 먼저 케이크를 우선 내려놓고 '얘기를 우리 한번 해 볼까?'
아, 순서가 그 순서구나.
하는 게 그죠.
T랑 F의 순서가 이거 좀 이렇게 좀 달라. 질문, 선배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<laughs> 혹시 있어요?
괜찮습니다.
바라는 거?
바라는 거? 많이 친해져요.
<laughs> 이거 자기도 자기 귀여운 거 알아?
<laughs> 맞아요. <laughs>
이거 봐 지금. 어? 자기도 자기 귀여운 거 알아가지고 귀여워 죽겠어 그냥. <laughs> 그러면 막 그런 건 없어요? 막 별풍선, 시그니처, 막 리액션 이런 거.
그냥 고양이 소리 한번 내거나 가끔 필 받을 때 목소리 바꾸고.
어?
<laughs>
어? 저 궁금해요. 목소리 바꾸는 거. 저 진짜 궁금해요, 여러분.
<laughs>
한 번만 듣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? 진짜 가기 전에 한 번만 들어보게 해줘.
안녕하세요, 몽나 선배님.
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
뭐야, 누구세요? 뭐야, 뭐였지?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.
같은 사람입니다.
이사갑니다.
거의 시청자들이 그렇게 부르더라고요.
윤아.
"윤아님 가고 윤아님 불러와."
아,
<laughs>
윤아야 나 찾지 마.
윤아님. 아, 윤아님 귀엽다, 윤아님.
<laughs>
많이 피곤할 텐데 오늘 정말 수고 많았고 방송도 오뱅수였고 얘기도 즐겁게 잘 받아줘서 고마워요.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 고생했어요. 다음에 또 우리 놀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잘 자요.
오늘 나 못 잔다. <laughs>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빠이빠이.
빠이빠이.